안녕하세요. 5분 생활백과입니다. 오늘은 건강 돌봄과 나눔, 그리고 공정한 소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한때는 시니어라 하면 도움을 받는 세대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시니어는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누군가를 돌보는 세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액티브 시니어라는 말이 익숙하죠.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고 사회와 소통하며 가치 있는 소비를 실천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 같은 분들입니다. 오늘은 그런 시니어의 새로운 모습, 건강 돌봄, 나눔, 공정 소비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어떻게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1. 건강 돌봄. 나를 먼저 돌보는 습관. 건강은 모든 행복의 바탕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70대 박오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혈압을 재고 스마트워치로 걸음수를 기록합니다. 예전에는 그런 게 귀찮다고 생각했지만 매일 기록해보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병원에서 약을 줄이자는 이야기를 들었죠. 내 몸을 내가 챙긴다는 자신감, 그게 바로 시니어 건강의 출발입니다. 요즘은 스마트워치나 건강 앱 덕분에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게 훨씬 쉬워졌습니다. 혈당, 심박수, 수면 시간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받아보세요. 한 번만 설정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버튼 하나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핵심 요약. 스마트워치 혈압심박 체크, 건강앱 꾸준히 사용, 기록 습관 건강 유지. 또 하나 중요한 건 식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은 늘리고 나트륨과 당은 줄여야 합니다. 두부, 달걀, 생선, 콩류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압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반대로 라면, 젓갈, 국물 요리는 소금이 많아 혈압을 높일 수 있으니 국물은 절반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루 물 섭취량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하루 1리터 이상은 꼭 챙겨 마셔야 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로가 줄어듭니다. 핵심 요약. 단백질 충분히 섭취. 소금 절반만 섭취. 물 하루 1리터 이상. 운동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하루 10분 집 안에서 걷기나 가벼운 의자 스트레칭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 아침보다는 해가 조금 올라온 시간대에 천천히 걷는 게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잘했다는 마음으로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그게 습관을 지켜주는 가장 좋은 동기입니다. 2. 나눔. 내가 가진 것을 함께 쓰는 기쁨. 건강한 몸은 결국 누군가를 돕는 힘으로 이어집니다. 나눔은 돈이 많아야 하는 게 아닙니다. 시간, 마음, 재능 모두 나눔이 됩니다. 서울 은평구의 한 복지관에서는 매주 금요일 시니어 봉사단이 혼자 사는 어르신 집을 찾아갑니다. 음식을 나누고 말벗이 되어드리죠. 그 봉사단의 평균 연령은 67세. 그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면 어르신들이 웃고 그 웃음 덕분에 우리가 더 젊어져요. 나눔은 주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이 더 행복해지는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주는 사람의 마음이 먼저 따뜻해집니다. 그게 나눔의 신기한 힘입니다. 핵심 요약. 나눔 마음이 젊어짐. 봉사 삶의 활력. 웃음 최고의 선물. 나눔은 오프라인뿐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가능합니다. 집에 쓰지 않는 물건을 필요한 이웃에게 나누는 기부 플랫폼 또는 비대면 봉사활동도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편지를 써서 요양원에 전달하는 마음 우체통 봉사, 사진 재능을 살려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가족사진 촬영 등 방법은 다양합니다. 나눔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그 마음의 방향입니다. 오늘 내가 한 사람에게 웃음을 줄 수 있었나? 이 질문 하나면 충분합니다. 핵심 요약. 온라인 기부 쉽게 가능. 재능 나눔 의미 있는 일. 나눔 방향 마음 중심. 3. 공정한 소비 세상을 바꾸는 선택. 이제는 소비에도 가치가 담깁니다. 공정한 소비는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서 유기농 농사를 짓는 김호호 농부는 값은 조금 비싸지만 우리 땅에서 길러낸 채소를 사주는 분들이 농촌을 지탱하는 힘이라고 말합니다. 시니어 소비자들이 이런 지역 농산물을 고르면 그건 단순한 장보기가 아니라 농부의 땀을 존중하는 행동이 됩니다. 또한 공정 소비는 환경 보호와도 연결됩니다.
플라스틱 포장을 줄이고 리필형 제품을 사용하는 것, 장바구니를 챙기는 것, 작지만 큰 변화입니다. 핵심 요약. 지역 농산물 구매하기, 플라스틱 줄이기, 장바구니 습관화. 한 연구에서는 60대 이상 시니어 소비자 중 공정윤리적 소비를 의식적으로 실천한다는 응답이 3년 새 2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 시니어층이 이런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착한 소비, 나눔 소비, 환경 소비. 이 세 가지가 시니어 소비 트렌드의 새 얼굴입니다. 공정 소비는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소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노력이 존중받는 사회는 내 삶도 존중받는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4. 시니어의 새로운 역할 사회의 중심으로. 이제 시니어는 단순히 노년을 보내는 세대가 아닙니다. 경험과 지혜로 사회를 움직이는 세대입니다. 건강을 지키고 이웃을 돌보며 공정하게 소비하는 시니어가 많아질수록 사회는 더 따뜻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지자체에서는 시니어 봉사단, 시니어 멘토링, 공정 소비 캠페인 등 시니어가 주체가 되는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한 사람의 행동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사회 전체로 퍼집니다. 핵심 요약. 시니어 사회의 리더. 참여 지역 변화의 시작. 경험 세대의 자산. 시니어 세대가 쌓은 인생의 경험은 젊은 세대에게는 교과서입니다. 나눔의 경험, 소비의 지혜, 이 모든 것이 후배 세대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5. 마무리. 나이 들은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삶이 깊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따뜻해지는 과정입니다. 건강을 챙기고 이웃을 돕고 가치 있는 소비를 실천한다면 그 자체로 세상을 바꾸는 일이 됩니다. 시니어 한 분의 미소, 한 번의 나눔, 한 번의 공정한 선택이 우리 사회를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따뜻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건강 나눔 공정 시니어의 힘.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시니어가 세상을 따뜻하게 바꿉니다. 이상으로 건강 돌봄과 나눔, 공정 소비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따뜻한 세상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분 생활 백과였습니다.